자, 금일자 우리기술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기술이 최근 이 강한 변동폭을 조금 보여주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을 시작하고 나서 이전에 말씀드렸던 매물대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이 매물대 말씀드렸던 자리 위로 계속해서 횡보하는 이 흐름을 좀 보여줬죠. 사실 뭐 어제 한번 조정이 다시 한번 나왔다라고 해서 지금 뭐 무서워하실 구간은 아닙니다. 만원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저항받던 자리에서 저항을 받았던 거고, 이전에 지켜주지 못했던 자리를 다시 한번 올라와서 지금은 지켜주고 있어요. 이 팔천삼백 원대는 팔천칠백 원대, 이 자리는 제가 뭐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주봉 차트나 뭐 일봉 차트상에서도 봤을 때 이천 년도 초반에 굉장히 가격을 강하게 좀 지켜줬던 구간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지지저항 많이 나왔죠. 매물이 지속적으로 쌓였던 구간, 이 박스권 상단부 라인이 제가 이번에 말씀드렸었던 팔천삼백 원대, 팔천칠백 원대 자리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어떠한 가격 흐름을 단기적으로 좀 내줄 수 있는지, 어, 주가 흐름과 함께 적절한 매매 구간까지 좀 섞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현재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외국인과 기관, 마켓메이커라고 하죠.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매수에 들어가면서 급등이 나왔고, 이번에 대략 오십육만 주 이상 순매수세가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는데, 우선 이렇게 이번에 백오십 퍼센트가량 폭등이 나왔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였어요? 정부의 원전 확대 기조에 반응을 하면서 수급까지 붙었죠. 이 외국인 매수세까지 좀 붙고 개인 투자자들까지 좀 붙어버리면서 정말 좀 큰 폭의 상승이 나왔고 투자 경고까지 좀 나왔어요. 지속적인 상한가가 있었어요. 우리기술은. 가장 중요한 건 이 정부의 원전 정책 기대감, 원전 확대 정책 강화 가능성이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줬었고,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관련 수혜주였죠. 이로 인해서 원전 테마가 한번 떴고 개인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기관과 이 외국인들까지 밀려들면서 거래량 급증과 함께 연속적인 상한가를 보여준 거예요. 아무래도 이 원전 테마 같은 경우에는 국책의 변화가 이 기업 실적에 직결적으로 좀 영향이 되기 때문에 원전 테마주답게 이제 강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해서 이어나가고 있죠. 중간중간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들어왔던 외국인들 구십칠만 주가 순매도로 다시 한번 빠져나가면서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왔고, 차익 실현 물량이 겹치면서 상승분 절반을 반납하는 이 폭락 구간이 한번 나왔다. 그런데 이제 결과론적으로는 다시 한번 더 외국인들 투자, 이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가격을 회복을 시켜준 모습이고, 올라오고 나서 현재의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 이번에 이 매물대 상단부 라인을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자, 다시 한번 상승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만원짜리를 돌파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기대값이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최소한 만 삼천 원 이상까지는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차익 실현 물량도 나왔고 외국인 매도 물량도 나왔어요. 그런데 뭐예요? 다시 한 번 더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죠. 그럼 외국인이 다시 한 번 더 이 잠깐의 반등 자리를 위해서 수급을 밀어 넣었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전에 저항을 받았었던 만원짜리 돌파를 위해서 수급을 조금 밀어 넣었다, 자본을 좀 밀어 넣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단기적인 흐름은 이번 자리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만원짜리 돌파 나오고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리스크 관리하셔야죠. 팔천삼백 원대, 팔천사백 원대 라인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 일 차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라인이 칠천 원짜리 다시 한번 retesting 들어갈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칠천 원 이탈 시에는 육천 원, 그리고 오천 원대까지도 급락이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급락을 보여줄 거면 외국인 순매도 물량뿐만 아니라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빠지는 그러한 구간이 발생을 한다면 뭐 육천 원, 오천 원대 라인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요. 이건 리스크니까 좀 이런 부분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들뿐만 아니라 영상에서 다루기 좀 곤란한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이렇게 조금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종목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이십육 년도에 정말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있죠. 미국 주식에서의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텐배거 종목들 제가 전부 다 발굴을 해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저번에 몇 번 말씀드렸던 적은 있긴 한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반발이 조금 있었어요. 이렇게 막 뿌려주면은 우리가 구독하고 들어와서 같이 호응하고 정보 공유하는데 우리가 여기 있을 필요가 있냐, 우리가 모여있는 이유가 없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이십육 년도 텐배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고요. 한 개만 말씀드리자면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 있죠. 이 프리포트 맥모란이 될 겁니다. 기대가 되는 종목들 합쳐본다면 맥모란은 아직 일 단계에 불과해요. 다른 종목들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들어오시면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리딩방이 절대 아닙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하지 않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되는데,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현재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 보시면은 이렇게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하나 나오고요. 제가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거 뭐예요? 금전적인 요구나 어떠한 가입 요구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저는 리딩방이 싫었고 리딩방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떠한 대가 없이 많은 정보를 좀 받아보실 수 있도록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제가 리딩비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참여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뭐 원하시는 부분 아무거나 좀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이 모든 정보를 또 다 받아보실 수 있는데 우선 가장 필요한 부분에 하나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연락하실 이 연락처를 좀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번호 입력 시 종목 브리핑, 차트 분석, 뭐 타점 공유 등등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여러분들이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제가 이제 미국 주식뿐만 아니라 뭐 국내 주식도 마찬가지고 종목 브리핑, 차트 브리핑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있죠. 어떠한 종목이든 이 상승 파동 나오기 이전에 명확한 구간에서의 방향성이 나온다거나 안전한 구간이 발생을 했다라고 한다면 실시간으로 차트 분석과 함께 이제 타점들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데는 여러분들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타점을 잡으실 때, 매수하실 때, 매도하실 때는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영상 시청하시는 홀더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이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내일 다음 영상, 다음 종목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